안녕하세요. 공식을 줄이는 아빠표 수학 공주수학입니다. 자, 최상위수학 원가와 정가에 관한 문제 이십오 번입니다. 원가가 이천 원인 어떤 제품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을 정가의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았더니 원가에 비해서 팔 퍼센트 이익이 남았다고 합니다. 이랬을 때 이 제품의 정가를 에이원이라고 하고 정가의 이십 퍼센트 할인하여 백 개 판매한 팔았을 때의 이익금을 비원이라고 했을 때 십 에이 플러스 B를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은 우린 요 구조대로 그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원가에다가 이익을 정하면은, 이익을 더하면은 그게 정가가 되는 거고, 그 정가를 해서 팔다가 안 팔리면은 할인해서 파는 거죠. 그럼 정가에서 할인해서 빼면은 판매가가 되는 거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판매가에서 원가를 빼면은 최종 이익이 나온다. 요 식대로 그대로 하면 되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아예 여기서 문제를 그 미지수를 줘줬지요. 그래서 어, 정가를 에이원이라고 했으므로 에이원이므로 첫 번째 원가가 있죠. 원가가 얼마예요? 이천 원이죠. 이천 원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익은 얼마로 했어요? 이익은 얼마인지 모르죠. 이익은 얼마 했는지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으니까 어쨌든 그대로 더하는 거예요. 더하는 거죠. 원가에다가 이익을 더해요. 이익을 더하면은 이것이 바로 정가가 된다 그랬죠. 근데 문제에서 정가를 갖다가 에이원이라고 해줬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정가를 에이원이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할인은 얼마를 한 거죠? 할인은 정가의 이십 퍼센트 할인했다는 거죠. 이십 퍼센트 할인한 거예요. 그럼 정가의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백분의 이십 에이가 되겠죠. 약분을 하면은 오분의 일 에이원이 되겠네요. 할인 금액은 오분의 일 에이원이 됐어요. 그러면은 또 여기서 빼보는 거예요. 이렇게 빼봅시다. 빼요. 빼면은 정가에서 할인을 한 것을 빼면은 이게 판매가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판매가는 A에서 이거를 빼요.
이거를 A에서 오분의 일을 빼니까 바로 그냥 오분의 사 에이 원이라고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우리가 최종 이익은 얼마 그랬어요? 팔 퍼센트 이익이라고 그랬죠. 최종 이익이 팔 퍼센트 나왔어요. 이 팔 퍼센트라는 것은 원가의 최종 이익인 거죠. 원가의 최종 팔 퍼센트의 최종 이익이니까 백분의 팔 곱하기 원가가 이천 원이에요. 그러면은 백을 이십으로 나누고 하면은 백육십 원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최종 이익은 이천 원에서 팔 퍼센트에서 백육십 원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요식을 쓰면 되죠. 판매가, 판매가에서 원가를 빼니까 우리가 이것이 최종 이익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식을 세우는 거죠. 판매가가 오분의 사 에이 원인 거죠. 원가는 얼마예요? 이천 원이죠. 최종 이익은 백육십 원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양변에다가 우리가 오를 곱해 봅시다. 오를 곱하면 이거는 A만 남죠. 그래서 오를 곱하면은 어, 많이 나온 거죠. 어, 그럴 필요 없이 여기서 이천이 바로 넘어가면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 A가 남고 여기서 이천이 넘어가면은 이천백육십이 나오죠. 거기다가 오를 곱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는 오를 곱했기 때문에 사가 남는 거죠. 오를 곱하면은 분, 분모는 없어지고 사에만 남고, 여기서 넘어가면 이천백육십 원이기 때문에 그 이천백육십에다가 오를 곱한 거예요. 그래서 A는 이천백육십을 사로 나눠 봅시다. 사로 나누면 사, 오, 이십, 사, 사, 십육 곱하기 오가 되겠죠. 그럼 이거는 오, 사, 오, 오, 이십오, 오, 사, 이십. 그래서 우리가 이 정가는 이천칠백 원이라는 걸 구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A 값은 이천칠백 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구한 거죠. 그 다음에 또 B를 구해야 되겠죠. B는 정가에서 팔았을 때 백 개 판매했다 그랬죠. 그러면 최종 이익금이 얼마예요? 백육십 원이죠. 그래서 이 백육십 원을 백 개 팔았을 때 B죠. 그래서 백 개 어, 어, 팔았을 때 이익금을 우리가 B라 그랬으니까 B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백육십 원, 이 한 개에 백육십 원 남는 것을 백 개 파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B는 일육공공공이 나오네요. 그래서 B는 일육공공 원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B도 구했어요. 근데 여기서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게 십 에이 플러스 B죠. 따라서 십 에이 플러스 B니까 여기다가 십을 곱하면은 이만 칠천이 되고 여기는 그냥 B는 그대로 일육공공공이 나오죠. 그래서 다 더하면은 이십칠에다 십육 더하면은 사십삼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공공공. 아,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이 최종 정답은 사만 삼천 원이라는 것을, 아니, 사만 삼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십 에이 플러스 B는 사만 삼천이 나왔어요. 그럼 이건 한번 나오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만 해봅시다. 어, 원가가 얼마예요? 원가는 우리가 이천 원인 거죠. 근데 아직 이익을 몰라요. 근데 정가는 얼마예요? 이천칠백 원인 거죠. 그러면 원가에다가 이익을 대해서 정가를 재기 때문에 이익은 얼마가 나온 거예요? 칠백 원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칠백 원은 얼마를 곱해야 돼요? 이거를 이천 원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결국 이익은 여기서 삼십오 퍼센트를 이익을 나누, 나눴다고 보면 되네요. 결국 삼십오 퍼센트 이익이기 때문에 백분의 삼십오 곱하기 이천을 하면은, 그죠? 칠백 원이 나오는 거죠. 결국 요것은 칠백을 이천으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백을 또 나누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삼십오가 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삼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남기려고 그 정가를 정한 거네요. 그래서 할인을 얼마나 한 거예요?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했다 그랬죠. 그러면 이거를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칠을 두 번 하면 되는 거죠. 오백사십이 되겠네요. 또 백을 나눠야 되니까 오분의 일로 나누면은 오백사십 원이 된 거예요. 그래서 판매가는 얼마가 된 거예요? 판매가는 정가에서 이거를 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천칠백에서 오백사십을 빼면은 이천백육십 원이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이 최종 이익은 판매가가 얼마예요? 이천백육십 원이죠. 거기서 원가 이천 원을 빼면은 백육십 원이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문제에서 줬을 때 이익금이 얼마인지를 안 알려줬죠. 대신 그냥 정가만 알려준 거죠. 정가만 이렇게 알려주더라도 우리가 이익금을 모르더라도 여기서 그냥 이 요 개념만 알고 있으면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원가가 이천 원인데 정가를 아예 에이원으로 정해준 거죠. 그죠? 그래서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했다 그랬으니까 할인한 금액은 이 정가에다가 이십 퍼센트를 할인한 거죠. 그럼 할인 금액은 이 백분의 이십 에이가 나오니까 오분의 일을 행한 거예요. 그래서 판매가라는 것은 정가에서 이 할인한 금액을 빼는 거죠. 그죠? 그럼 우리가 이 할인 이익금을 모르더라도 그냥 정가로 아예 에이원을 정해줬기 때문에 정가에서 할인 금액을 빼면은 이 금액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종 이익이라는 것은, 그죠? 이 여기서, 어, 원가를 빼야 되는 거죠. 그게 최종 이익이니까. 근데 최종 이익이 얼마를 얻는다 그랬어요? 원가의 팔 퍼센트라 그랬죠. 그럼 백분의 팔에다가 원가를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원가가 이천 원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이 구해보면은 이 A가 이천칠백 원, 이 정가가 나오는 거죠. 근데 그 원가에서 이익금을 더해야 정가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천 원에다가 아, 칠백을 이익을 더했구나. 그래서 이 칠백 원에다가 삼십오 퍼센트 이익을 붙인 거고, 이 이천칠백 원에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안 팔려가지고 여기 이십 퍼센트 할인한 거죠. 이십 퍼센트 오백사십 원을 할인한 거죠. 그러면 판매가는 이렇게 되니까 이 판매가에서 어, 원가를 빼면은 백육십 원, 결국은 이천 원에서 칠백 원을 이익을 남기려고 했지만은 결국은 어쨌든 백육십 원이라는 것을 할인을, 어, 백육십 원을 이익을 본 거죠. 이 백육십 원이라 그래도 처음에 삼십오 퍼센트 이익을 얻으려고 정했지만 어쨌든 최종적으로 이 정가에다가 이십 퍼센트나 할인을 해도 굉장히 할인을 마-, 많이 한 거죠. 오분의 일이나 할인을 한 거니까 그렇게 하더라도 어쨌든 최종적으로 팔 퍼센트의 이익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이 원가와 정가의 문제에 있어서는 요 개념만, 요 흐름만 잘 알고 요 흐름만 그냥 머릿속에 차례대로 흘러가는 거죠. 그죠? 원가에다가 이익을 더하면 정가다. 정가에서 어, 안 팔리니까 할인을 한 거구나. 그게 판매가가 되는구나. 아, 그 판매가에서 어, 원가를 빼니까 최종 이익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개념을 머릿속에서 흐름, 물이 흐르듯이 쭉, 어, 흘러, 어, 흘러가듯이 개념을 이렇게 읊어보면은 쉽게 이것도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해보시고 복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공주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